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이 영상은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친구들이 고등수학을 처음 접할 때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y tonight.
수타 오늘의 도와줄게. 오늘은 심화 문제집에서 볼 수 있는 내분점 외분점 공식을 대놓고 주지만 알아차리기 힘든 문제 스타일을 보여줄 거야. 그럼 문제로 후비고. 개념 정리. 내외분 공식 활용한 심화 유형. 저번 내분 외분 공식 증명과 사용법에 이어서 오늘은 내분 외분 공식을 이용한 심화 유형 스타일을 볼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에서 주어지는 식이 분수의 형태로 주어지는 게 핵심이야. 식을 딱 보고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오랜 시간이 걸려도 알아내기 쉽지 않을 거야. 주어지는 분수의 분자는 합 또는 차의 형태로, 분모는 계산된 값의 형태로 주어지기 때문에 당황하기 쉬워. 문제를 통해 직접 보여줄게. 뾰로롱. 문제 일 번. 내외분 공식 응용 심화. 문제는 수직선 위 루트 육과 루트 칠 사이에 존재하는 세 개의 수 에이비씨에 대해 옳은 것을 골라달라고 했어. 여기서 주어진 에이비씨의 표현을 해석해 볼 거야. 스텝 일. A는 루트 칠과 루트 육을 더해서 이로 나눈 거니 루트 육과 루트 칠의 평균을 의미하지. 그러니 두 점의 평균, 즉 중점을 의미하겠어. 스텝 이. B는 이렇게 생겼어. 이 녀석이 오늘의 포인트인데 생긴 구조를 잘 봐야 해. 숫자가 분수의 형태로 주어지면서 분자는 합 또는 차의 형태를 띠고 있고 분모는 계산된 형태를 띠고 있어. 분모가 삼인데 분자의 루트 칠 앞에 이가 있는 걸 보아하니 루트 육 앞에 보이지 않는 일이 보여야 돼. 그럼 분모는 이 플러스 일 분의 이 루트 칠 플러스 일 루트 육의 형태로 모양을 고쳐보면 이 녀석은 루트 육과 루트 칠의 이 대 일의 내분점 공식을 사용한 결과와 같다는 거야. 공식은 비율인 이 대 일을 더해준 게 분모, 크로스로 곱해서 더한 게 분자가 되겠지. 이렇게 분리해주니 눈에 더 잘 보이지? 그래서 B는 루트 육, 루트 칠의 이 대 일의 내분점이다 이거야. 스텝 삼. 이번엔 C야. C의 분모를 보면 사야. 근데 분자에 루트 육 계수가 삼인 것이 보이지. 그러니 루트 칠 앞에 일이 보여야 쉽게 판단이 가능할 거야. 공식의 형태로 바꿔보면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루트 칠 플러스 삼 루트 육이고 이 식은 루트 육과 루트 칠의 일 대 삼 내분점 공식에서 온 거야. 분모는 비율의 합인 일 플러스 삼, 분자는 크로스 해서 합한 결과지. 그러니 C는 루트 육, 루트 칠의 일 대 삼의 내분점이다 이거지. 세 결과를 수직선 위에 찍어볼 거야. 수직선 긋고 루트 육과 루트 육 찍어주고 먼저 A부터 할게. A는 두 점의 중점이었지. 그러니 정확하게 가운데, 여기가 A. B는 이 대 일의 내분점이었어. 세등분해서 이 대 일을 하면 루트 칠 쪽에 가깝게 찍혀야겠지. 그러니 여기가 B. C는 일 대 삼의 내분점이었으니 네 등분을 해서 일 대 삼 때리면 루트 육 쪽에 위치한 점이 C가 되겠어. 대소 비교를 정리하면 루트 육, C, A, B, 루트 칠 순으로 커지는 것 확인. 답을 한번 골라보자. 일 번 가장 작은 수는 A다. No, C지. 이 번 가장 작은 수는 B다. C거든. 삼 번 가장 작은 수는 C다. 오케이.
사 번 세 수의 크기는 모두 같다. 아닌데. 오 번 세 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없다. 있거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 단원에서 더 궁금한 유형이 있다면 이메일로 사진을 첨부해서 보내주라고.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많이 들어오는 질문 유형에 대해 추가 영상을 준비하겠어. 스타와 함께 시작하자. 파이팅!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